안녕하세요. 삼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네 번째이자 마지막 영상 포스코DX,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그리고 포스코, 포스코스틸리온, 예, 이렇게 한번 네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포스코 디엑스를 한번 보자고, 예, 말씀하셨는데, 어, 저희가 또 이제 포스코 홀딩스랑 퓨처엠을 보고 있고, 어, 최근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가 아, 차트가 이뻐서 그냥 보는 김에, 예, 포스코DX 보는 김에, 아, 다른 포스코 그룹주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또 시간도 마침 좀 되는 것 같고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디엑스가 시총이 삼조, 예, 거의 사조 가까이 되죠. 맞죠? 예, 사조 가까이 되고, 월봉을 좀 보게 되면, 어, 일단 대형주가, 아, 이제, 음, 하락이 마무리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몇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흑산병이 나왔다라는가, 아니면, 어, 월봉상 육십 선이나 백이십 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 돌파한 직전에서 이제 뭐 찍고, 예, 재반등을 노린다든가, 이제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포스코 디엑스는 월봉으로 좀 보게 되면, 음, 여기 음봉이 보이죠? 예, 고점 칠만 구천육백 원 찍고 월봉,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죠. 그래서 요거 다섯 개를 음봉 하나로 보는 거죠. 그 양봉 나오고 음봉 두 개, 그리고 양봉 다음에 음봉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고 나서 지금 양봉을 두 개 만들고 있다. 아, 이번 달 양봉, 다음 달 양봉까지 만든다라 그러면, 예, 적삼병이 새로운 파동이 하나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얘를 이제 로그를 적용해서 보게 되면, 음, 로그를 적용해서 보게 되면 예전에 과거에 이제 여기서, 어, 여기를 돌파를 했었죠. 예, 만 구천사백오십 원을 돌파를 이제 포스코 디엑스는 해서 이렇게죠. 예, 여기를 돌파를 하고 나서 올라갔다가 고점을 찍고 여기 돌파한 자리죠. 예, 여기까지, 여기죠. 예, 여기, 여기랑 이탈을 했다가, 예, 이탈을 했다가, 아, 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 이런 것도 바닥이라고 일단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 물론 적삼병이 나와야겠지만 주봉이나 일봉에서는 뭐 이쁜 모양이 나왔겠죠. 예, 월봉상은 이렇게 나오지만, 일단 지금 포스코 디엑스는 월봉상 보면 이제 올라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모양이 일단 보여지긴 합니다. 아, 주봉상 보게 되면, 어, 적삼병 후에 음봉 맞고 지금 이번 주도 양봉을 만들어냈고 좋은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일봉을 한번 볼게요. 예. 자, 일봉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쭉 빠진 거죠. 예, 육, 칠만 구천육백 원부터 쭉 만 칠천팔백 원까지 쭉 빠졌죠. 예, 그러고 나서 얘가 한번 파동이 나온 거죠. 일단 뭐든지 가려 그러면 이런 양봉이 하나 터져줘야 돼요. 예, 이런 양봉, 예, 이런 거래량이 좀 압도하는 종목. 예, 예를 들어서 이십오 퍼센트짜리 양봉이죠. 우리가 이차전지 종목들, 예, 기다리는 게 맨날 이거잖아요. 그쵸? 예, 그러고 나서 한번 볼까요? 이 뒤로. 다음 날은 시초가가 뜨질 못했네요. 예, 시가를 띄지 못했지만 뭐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우리가, 어, 오선 십선 매매하는 종목의 조건에는 맞지 않는 모양이 나왔네요. 예, 그러고 나서 올라가려다가, 예, 이십 선을 한번 깼네요. 그러다가 이십 선을 회복하는 양봉. 아, 만약에 요런 양봉도 어떻게 보면, 예, 괜찮은 양봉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십 선이 우상향이죠. 예, 위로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한번 이탈을 했다가, 예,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면 이런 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여기 밑에 라인을 잡고 저가를 잡고 종가 베팅을 해도 해볼 만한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상승을 했으면 아, 좋은 거죠. 그럼 손절 라인을 여길 잡고 가는 거죠. 예, 여길 잡고 가는 거죠. 이제는. 예. 조금 디테일하게 볼게요. 그냥. 예. 어, 또 상승이 나왔네요. 아, 이게 금요일인가요? 예, 그러면 이제 손절 라인을, 어, 이때 종가 베팅을 했다라 그러면 손절 라인을 여기를 잡고, 예, 여기를 잡고, 어, 음봉이 나오면 이제 조금 조금씩 조정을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예. 좋네요. 예, 좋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갈 수 있는 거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일단 우리 구독자분께서, 예, 포스코 디엑스를 보자라고 말씀드린 거는 일단 뭐 물렸거나 아니면은 매수를 하실 목적이신 거겠죠. 예. 일단은 얘는 만 칠천팔백 원 이월 삼일 저점에서, 예, 여기까지 상승이 나온 거죠. 예, 그러면 작은 파동이 일단 나온 거죠. 예, 큰 파동이 나온 건 아니고, 예, 여기까지 저점이고 찝어서 올리면, 예, 찝어서 올리면 얘도, 예, 예, 삼만 이천 원대까지. 예. 만약에 지금 뭐 당장 월요일날 매수한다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겠죠. 예. 얘가 이제 요렇게 가겠죠. 예, 요렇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받고, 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본다라 그러면, 예. 얘가 그냥 간, 이 어차피 이 추세선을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구름대를 한번 볼까요? 잠깐. 예. 예, 구름대를 올라타는 포스코 홀딩스랑 비슷하네요. 저희가 이제 어저께 봤던 포스코 홀딩스랑 거의 뭐 비슷하죠. 예. 얘도 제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금액 라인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예, 여기서 정도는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포스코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예. 포스코 홀딩스도 여기서 만약에 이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똑같네요. 뭐, 예. 똑같아요. 예. 갈 수 있는 거는 요 정도다. 예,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조정을 좀 받고, 조정을 또 받고 가야지 그냥 계속 갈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도, 어, 갈 수 있는 거는 제가 아까 삼만 이천 원이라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음. 예, 여기까지. 또 이제 삼만 이천 원을 못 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 선이, 어, 지금 우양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더 먼저 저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여기 돌파를 해야 되는 라인도 있기 때문에 그 구름대 보면, 아, 여길 수도 있고, 어, 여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도 있고, 얘는, 예, 여기를 넘으면 이제 그때는 여긴데 삼만 이천 원대보다는 삼만 원대에서 저항을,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대에서 저항을 좀 강하게 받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삼만 이천 원대가 이제 강력한 저항대죠. 예. 여기가 이제 진정한 강력한 저항대가 아닐까. 여기를 이제 이겨내고, 예, 돌파했다가라도, 어, 다시 조정을 받고 이겨낸다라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더 가겠죠. 예. 그렇죠? 예. 이렇게만 보면 될까요? 예. 예, 포스코디엑스는 요, 요 정도만 보죠 뭐. 예. 다음은 포스코인터내셔널 시총 순위를 볼게요. 예. 얘 같은 경우도 자, 삼만 칠천사백 원에서, 예, 십이월 구일이 저가죠. 예. 얘가 더 시총이 높은데도 좀 더 강하게 올라갔네요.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예, 내려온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일단 여기다. 예. 예, 사만 육천 원까지. 그리고 구름대도 한번 볼까요? 예, 사만 육천 원대인데 얘가 또 여기도 강하게 치고 올라갔네요. 여기가 구름대 라인 여기랑, 아, 이렇게 보면은 조금 헷갈리고, 예.
사만, 음, 얘는 이백사십 선이죠. 예, 이백사십 선을 잘 이겨내고, 이겨내고 좀 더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예. 그렇지만 얘도, 음, 요 이백사십 선 보이시죠? 예, 이 검은 선 이백사십 선에 이 하락 기울기가 꺾이는 라인 있죠? 예. 요 라인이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고요. 예. 그 위에 또 이십 선 꺾이는 라인도 또 있습니다. 예. 여기. 예. 얘는 이제 좀 조정을 받아야겠는데요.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무자비하게 갈 수는 없습니다. 삼만 칠천 원에서 육만 이천팔백 원, 뭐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건 아니지만, 예. 좀 조정을 좀 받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냥 대형주가 여기서 그냥 가는 거는 거의 없거든요. 예. 그래서 좀 조정을 받았다가 일단 강하게 치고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거래량 터진 요 시점이, 예, 삼 파인지 오 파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삼 파라 그러면 사 파 조정을 좀 받아야 되고, 오 파라 그러면 에이비씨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겠죠. 예. 얘는 좀 조정을 좀 받아야겠다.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이때가 몇 프로짜리죠? 한번 볼까요? 십오 퍼센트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격도도 좀 너무 큽니다. 예, 오 선하고 이십 선하고의 이격도도 너무 크고 조금 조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그냥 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항 라인, 강력한 저항 라인에 도달했어요. 예. 이십 선 라인하고 이백사십 선 라인에 강력한 저항대에 부딪혔습니다. 예. 어차피 완만하게 내려오고 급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예, 이렇게 가도 돼요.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간다라는 전제하로 본다라 그러면, 예. 그쵸? 예. 포스코 엠텍도 한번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도 얘 같은 경우도 어제, 어쨌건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 파동이 나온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쌍바닥을 찍었는데, 예, 갈 수 있는 거는 얘도 뭐 대충 그냥 찍어서 보면, 예, 뭐 만 육천 원대, 예, 만 육천 원대인데 지금 만 육천 원 가까이 왔죠. 음. 여기를 넘었나요? 만 오천구백십 원. 예, 넘었네요. 음.
월봉을 좀 먼저 볼까요? 얘는 얘도 돌파했던 자리까지, 예, 여기까지, 예, 찍고 반등을 하려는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만약에 여기서부터 아, 요거를 이게 이 봉이 참 희한한 봉이 하나, 이 봉이 참 희한한 봉이 하나 생겨가지고, 그쵸? 예. 근데 지금은 뭐 가파르게, 예, 이 양봉이 최근에 가장 많이 터진 거래량이거든요. 예. 이 봉을 기점으로 잡아서 얘도 마찬가지로, 음, 이 양봉 캔들의 절반이죠. 예, 여기 절반 정도만 지키고 가면, 근데 얘도 밀렸다가 다시 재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습니다. 포스코 엠텍도 나쁘진 않은데, 포스코 엠텍이나 뭐 포스코 디엑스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포스코 디엑스가 더 차트가 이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뭐 도낀 객낀인데 그래도, 예, 차트 모양이, 음, 포스코 디엑스가 포스코 엠텍보다는 좀 더 낫다. 얘는 이것 때문에 좀 이상하죠. 예, 이것 때문에. 예. 음. 하여튼 제가 볼 때는 포스코 디엑스가, 예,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다음은 포스코 스틸리온, 예, 얘도 한번 볼게요. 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그 이백사십 선 보이시죠? 이백사십 선 기울기가 이렇게 꺾였을 때 요 언덕이죠. 예, 여기 라인을 선을 이렇게 걷을 때, 예, 여기 이렇게 선 하나 그을게요. 예, 걷을 때 얘도, 얘도 쭉 보게 되면 거의, 거의 왔죠? 예, 거의 왔습니다. 예, 거의 왔기 때문에 얘도, 얘도 아까 봤던 뭐였죠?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조정을 좀 받아, 받고 가야 되지 않을까. 예. 포스코 스틸리온 얘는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짜리고요.
예를 들면 이게 일 파고, 이게 이 파고, 예, 삼 파고, 사 파고, 여기 이제 오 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씨 조정을 받고 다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모양이 좀 느껴지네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거래량이 실려서, 예, 거래량이 실려서 이게 삼 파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까지 가고 나서, 어, 삼의 오 파로 만약에 우리가 얘기한 자리 여기 있죠. 예, 여기까지 갔다가 에이비씨를 맞고 다시 한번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은 얘는 이제 거의 이제 고점에 거의 다다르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볼까요? 예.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되면, 그쵸. 얘가 상한선을 한번 넘어서서, 음, 시, 시초가가 어떻게 됐나요? 다들 시초가를 낮게 띄워야 될 것 같은데, 더 가려고 그러면, 예. 그쵸. 일단은 잘 가, 잘 갔어요. 바닥에서 거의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오만 이백 원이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의 파동, 백 퍼센트짜리 하나의 파동이 나왔거든요. 예, 하나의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예, 얘가 만약 A, B, C가 이렇게 내려온다. 포스코스틸리온이 이렇게 내려오면 뭐 이때쯤, 이때쯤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만큼 파동만큼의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마음 에이아이나 뭐 그런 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갈 수도 있긴 한데, 예, 여기가 이제 삼 회 오 파인지, 예, 삼 회 오 파인지 삼 회 삼 파인지 아니면 오 파가 다 나온 건지는 아직은 알 수 없는데, 거리랑 보면 삼 파 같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일단, 어, 거의 요 매도 라인, 예, 우리가 매도해야 될 라인까지 거의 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과, 과열 구간에 오지 않았나. 예. 그리고 이격도도 얘도 많이 크죠. 예. 이격도가 엄청 크진 않네요. 얘는 또. 예. 얘는 이격도가 또 많이 크진 않네요. 예, 그쵸? 이 월요일날 급, 아, 금요일날 급등을 해가지고, 음. 어쨌건 또 여기 돌파도 했었고, 아니면 뭐, 어, 얘를 노린다라 그러면 뭐 일단, 음, 여기 양봉의 절반까지 만약에 기회를 준다라 그러면 아침에 시초가가 떴다가 쭉 빠지고 뭐 오선 매매, 십선 매매를 해도 되고, 예, 일단 우리 조건에 된다라 그러면 뭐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포스코 이엔씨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 굳이 뭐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뭐 이건 안 봐도 될 것 같고, 이건 삭제를 해야겠네요.
예, 포스코디엑스는 아직 올라갈 자리가 조금 더 있고, 포스코 홀딩스랑 같은 거죠. 예, 아직 이 파동 올라간 것만큼, 파동 올라간 것만큼 덜, 덜 올라갔으니까. 예, 그리고, 음, 포스코 홀딩스처럼, 그리고 포스코 엠텍도 마찬가지, 좀 얘는 좀 애매하고, 예, 오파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얘는 제 눈에는 잘 안 보여요 지금. 예. 애매해서. 예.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포스코 스틸리온 같은 경우는 아, 좀 조정이 좀 나, 조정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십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포스코DX 우리 보시지 않은 구독자분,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얘도 강력한 저항대는 여기에요. 여기 이십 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는 라인 있죠. 예. 여기, 예, 여기, 여기가 가장 강력한 저항대다. 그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우리 에코프로 비엠 옛날에 기억나세요? 우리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예. 옛날에 우리가 이제 요때 막 올라갈 때, 예. 올라갈 때 이제 여기서 웬만하면 매도를 하자. 이십 선, 이십 선 노란 거 보이죠? 여기 노란 거. 예. 여기 꺾일 때가 여기가 거의 삼십만 원 라인인데, 매도하신 분은 매도하셨는데 못하신 분들이 더 많았을 거라고 보이십니다. 예. 여기 근처까지는 갈 거다. 예. 찍고 갈 수도 있고 안 찍고 갈 수도 있는데, 결론은 얘도, 예, 예, 내려왔다가, 예, 올라갔죠. 근데 이제 얘가 요, 예, 여기까지만 갔다가 말았어요. 예. 그쵸? 여기까지만 갔다 말았다. 예. 그러고 나서 쭉 빠졌죠. 예. 아, 여기가 아니군요. 아, 여기가 아니군요. 여기군요. 예, 여기. 예, 여기입니다. 예, 여기. 여기죠. 예, 요 라인. 예, 요 라인까지는, 요 라인까지는 갈 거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예, 내려온 힘이 너무 강하고 힘이 약하고 이십 선 라인 꺾이는 라인이고 각도상으로 쉽지 않아 보이니까 요 삼십만 원 근처에 오면 매도를 하자라고 했는데 삼십만 원까지는 가지 못하고 요때 알아서 이십구만 팔천오백 원까지만 딱 가가지고 좀 아쉬웠던 상황이 있는데, 매도하신 분은 매도하셨고 못하신 분은 또 못하셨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이제 또 한번 쭉 빠졌죠. 예, 하여튼, 하여튼 뭐 그런 적도 있었다. 예. 여하튼 뭐 포스코DX, 예, 포스코 그룹주 이렇게 간단히 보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은 이게 마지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